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수님과 제사장의 옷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성경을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28장 31절 말씀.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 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아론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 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아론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과 그 제사장의 옷 사이에 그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예전에 한번 석류에 대해서 알아볼 때 이 구절을 제가 적어놓긴 했는데요. 그래도 너무 중요하니까 한번 살펴보는 것이 좋을 듯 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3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너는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여기서 청색은 하늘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하늘을 상징하고 또한 어떤 생명을 상징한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3절 말씀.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여기에서 석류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청색 실로 석류를 수놓는다는 것은 여기서 청색은 하늘을 상징하고 이것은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청색 석류는 하나님 대신 예수님을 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색. 여기서 자색은 영어라면 퍼플, 자주색 또는 보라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주색이나 보라색은 왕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자색으로 석류를 수놓는다는 것은 왕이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자색 석류는 왕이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세 번째, 홍색 실은 여기서 홍색은 붉은색을 말합니다. 따라서 붉은색은 어떤 고난을 상징하고 또한 예수님의 붉은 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홍색 실로 수놓아진 석류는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미 출애굽 시대에 제사장의 옷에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이렇게 새겨 놓으신 것입니다. 첫 번째, 청색, 즉 하나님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자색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홍색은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제사장의 옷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새겨 놓으셨습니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십니다.
그 다음 금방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금은 어떤 정금과 같은 믿음을 뜻합니다. 정금, 순금, 아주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아주 순수한 금입니다. 깨끗한 금. 그 다음 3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여기서 한 금방울은 정금과 같은 믿음을 상징하고 한 석류는 예수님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예수님에 대한 어떤 정금과 같은 믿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35절 말씀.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여기서 그 소리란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 이 부분을 의미합니다. 즉 석류 되시는 우리에게 석류 되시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소리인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소리가 성소에 들어갈 때에 들릴 텐데 그리하면 그 제사장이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소리를 바랄 때에 심판이 우리에게서 떠나가는 것입니다. 또한 죽음이 우리에게서 떠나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놀라운 말씀이 이미 구약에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옷에 이렇게 새겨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 출애굽기 말씀을 볼 때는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몰랐는데요. 제가 몇 달 전에 우연히 어떤 글을 읽게 되었고 그 글을 통해서 석류가 예수님을 상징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로 또 다른 글들을 통해서 이 또 색깔의 의미를 알게 되었고 이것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주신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구원의 말씀인지 깨달아 알 수 있었습니다. 정말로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가 또한 이것을 나누며 깨닫게 하시니 감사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예수님의 이름이 얼마나 권세가 있는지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에게서 아버지 심판도 떠나가고 또한 죽음도 떠나가는 것을 이 시간 우리가 아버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알고 있던 지식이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머리로 알고 있던 지식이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 가슴에 하나님 가슴으로 내려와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혼 전체에 하나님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의 권세를 저희가 날마다 선포하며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의 보혈로 하나님 저희 마음에 있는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시고 또한 저희 마음 가운데 정말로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권세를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선포하며 하나님 아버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